어, 삼 인 큐면은 여기 하나씩 털고 모인 다음에 어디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어떻게 할래요?
그래요. 저기로 가요.
가죠, 여기로.
예, 좀 빨리 내려가지고 저까지 쭉 날아가야 돼요. 야, 어느 집들로 갈 거예요?
글쎄요.
아, 끊겼다. 오, 글록이다. 오, 벡터다.
헉.
오, 뭔가 일로 온다. 뭐야, 쟤들 어디가? 이런 미친. 구급상자가 세 개나 있는데? 어, 또 있어. 빵 네 개다. 어, 엠 십육이다.
제가 지금 엠 십육이라서 오 탄이 좀 해야.
네? <laughs> 뭐라고요? <laughs>
오, 뭐야, 여기. 아.
어, 맞네, 이거. 어, 소음기다.
오,
오, 나이스.
에이알?
네.
어. 야, 빵 몇 개씩 있어요.
빵이요?
빵 두 개요.
빵이, 빵이 뭐죠?
구급상자.
구급상자.
구급상자에서 두, 세 개.
야, 레슨이 일로 와요.
다 맞죠? 가격이.
하나, 하나 가져가. 저 네 개 있으니까.
몇 개 했는데요, 준드림?
네 개. 그거 빼고 세 개.
아이, 골고루 세 개 먹읍시다.
네.
어디 할까요?
에? 파란핑. 가서 저기서 그냥 자리 잡고 우리 농성해요.
드디어 나도 첫 치킨인 건가?
네, 여기 털고 자리 잡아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우제 풀 세트.
이 동네는 우지사랑인가 우지밖에 없어.
어? 소음기.
왜요?
에스엠지.
어, 오, 에스엠지.
소음기.
벡터 소음기.
에스엠지 쓰시나?
네, 저 벡터 쓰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차 소리 들린다.
온다.
쟤네 로드킬 실패.
아, 뭐야. 봤어요, 하나.
얘는 계속 나한테 로드킬을 시도하네. 기절. 우린 사각지대예요.
나무 뒤에. 제 정면 나무 뒤에 하나. 우리 집 안으로 들어가요.
나 쏜다, 애들.
네, 저도 맞대 맞았어요. 아이씨, 뚝배기가 없어가지고 나대지 못하겠네. 아, 나무 아, 보인다. 보인다, 나무.
아, 하나 기절.
우리 집으로 들어온 거예요, 이렇게?
집으로 들어오려다가 실패. 나머지 위치 알아요?
아니, 아니요.
저기 W 방향의 나무 뒤에 있어요.
더블 방에 나무.
W 이백오십오 방향 뒤편에.
진짜 치료 한 번만 더.
저 나, 저기 이백팔십오 방향. 이백팔십오 사이에 나무 뒤에 있어요.
가까운 나무?
W. 네. 또 아름다운.
보인다.
나이스.
Just kill?
아니요.
잠깐, 그럼 내가 좀 돌아서 갈게요.
체력 얼마 없을 거예요. Kill.
Just kill. Nice. 그냥 방금 걔 거 제가 먹을게요.
Nice. 네.
아, 또 오는데?
마침내 돌아간 애가 있거든.
차?
아.
차 또 온다.
아, 뭔, 여기 뭔 인기, 인기 관광지야.
쟤네 내렸어요.
아이씨. 뭐 좀 하려고 하니까. 일단 얘 거 파밍 할게요. 얘 그로자다! 얘, 얘 그로자요.
이배율. 아, 나.
아, 씨.
숨었어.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와. 실탄 던졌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빨리 피해요. 아. 저 위험해요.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킬.
Just kill, nice.
Nice. Just kill.
야. 아이씨.
저, 저기 멀리 있는 아까 하나 죽이러, 가- 먹으러 갈게요.
사 배율 하나.
아, 나 오탄이 없다. 어, 씨, 내 근처에 온대? 조졌다. 내 근처 온다.
그냥 가요. 그냥 가.
오케이, 갑니다.
쟤네, 쟤네 그냥 보내고.
나, 나 나무 무빙 쳐가지고 사람. 근데 아까 나무에, 아까 저 나무에 숨었을 때 누가 저 저격했거든요? 아, 그리고 저기 저 멀리 있는 제 시체에 스커스 있어요. 저 안 먹었어요, 저. 쟤도 와가지고.
에휴, 오케이. 아이씨.
자.
물자 보급 받으려다가 이거 그냥 목숨이 한두 개가 남아나지 않겠네.
이 칠 밀리미터가 왜 이렇게 많아요?
에?
에이케이엠, 에이케이엠 때문에 많이 들고 다닌 것 같은데.
칠 밀리미터 에이케이엠하고 지금 스크스가 있어가지고 제가
어, 잠깐만, 나 이배율 나 먹어놓은 거 어디 갔지?
어, 그러네.
아, 여기 쫓겨났구나. 저 이거 저 구급상자 좀 먹으실 분.
아이. 에? 아니요.
주님, 주님, 구급상자 좀. 저 다섯 개 있어가지고 좀 나눠야 할 것 같아요. 저 무기 없어요.
저 스크스랑 그로자 드릴게요.
오케이.
우리 움직여야 돼요. 중앙으로.
움직여야 돼? 오케이.
차. 아, 잠시만, 거기 방탄복 있어요?
여기요? 일 레벨. 아니다.
데미지 안 단 거?
이, 이거, 그냥, 저, 이거 드세요. 군용조끼. 삼 레벨.
오십 명밖에, 오십 명이나 남았는데 이렇게 힘들다고?
드리, 예, 그냥, 이거, 이거 분배하고 가요.
올라가죠?
지금. 이따 가면 분배할 시간 없어.
오케이.
싸운다, 지금.
예, 저, 저, 일단 내버려두고, 그냥, 이거 가져가요.
뭘.
상자 하나, 드링크 하나씩, 진통제랑. 앞에 차 있다.
두 발.
차 터트려!
컷, 나이스.
누구나 쏜다.
그 와중에 나 헤드샷 헤드샷 했는데? 아니구나.
방금 앞에, 앞에 있던 애들 아니에요?
네, 맞아요.
얘네가 쏜 거 아니야?
칠 밀리미터 있다. 어? 브이에스에스다.
으스스.
부스스.
부스.
예, 칠 밀리미터만 좀 챙겨서 가야 되겠다.
필요 없어.
근데 다 버려. 어, 뚝배기를 내가 깨버렸네. 미안.
우리 계속 가야 돼요.
어, 에이알 소음기다.
얼른 와요, 얼른.
예, 갑니다. 우리 바로 옆에 집 보여요?
네.
그, 거기 한번 털까?
털죠?
그냥, 위, 일단 위치 확보하고, 분배하고, 갈 준비. 뒤에 차 온다.
차 와요, 차 와.
뒤에. 어, 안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다시야, 다시야.
아! 나이스! 헤드샷 하나 기절!
오케이.
또 기절!
나이스.
다 저스트 킬이에요?
아니요. 다는 아니에요.
저 새끼 딸핀데?
아, 하나 보인다! 잠깐만! 칠십오 방향에 하나, 우리 쏴요.
어딨지나?
Kill. Just kill.
갑시다.
아니, 칠십오 방향에 나무 있다니까? 저기?
어? 아, 저스트 킬 했다고요. 킬 했어요.
아니, 살아있다고요. 차, 차, 저, 차 옆에.
아, 킬 했어요. 했어요. 시체예요, 지금.
아니요, 있는데?
예, 했다고요. 내가 시체 했다고, 시체, 지금. 내가 킬 했다고.
얘 뭔데 빵이 다 있냐?
아니, 그, 그 차 말고, 오른쪽에 나무 하나 있는 거 딸랑거린 거 보여요? 저 차 타고 가잖아, 쟤네들.
아, 저기 있네.
예, 쟤네들이요.
미안, 미안, 미안.
아, 괜찮아, 괜찮아. 못 봤을 수도 있지. 쟤네, 쟤네 갖고, 우리는, 좀 더, 뭐냐, 얘들 그 필요한 것만 파밍하고 얼른 갑시다.
와, 얘 팔 배율, 네 배율, 이 배율 다 있네.
뭐냐, 드링크 많으면 그냥 먹을 수 있는 거 빨리 먹고 가요. 그냥 다 마셔버려. 남겨봐야 좋을 거 없으니까요. 십 초 남았어요. 우리 가야 돼, 이제. 아니, 얘들 왜 이렇게 차를 많이 타고 다녀? 어그로 다 끌라고. 오이씨, 뭐야, 저. N방향이. 왜 보급이 떨어져?
N방향?
보급 떨어지는데. 어, 우리 그, 이 근처에 자리 잡아봐요. 일단. 너무 어그로 안 끄는 상태에서.
뒤에 보고 있을게요, 저.
네.
우리 지금 애매해, 자리가.
차라리 여기 잡고 있으면 나을 거예요. 야,
역시, 애매할 줄 알았어.
헐라 애매하네, 씨. 좀 돌아갑시다, 그러면. 거기, 거기 너무 낮아요.
애니 정, 애니 쪽에서 들리는데?
어, 우리 쏜다.
이에스 백오십, 백오 방향.
아, 하나 보여요. 두 발.
시간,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가요.
이 방향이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예. 여기, 여기 지금 내가 쏘고 있는 나무, 뒤에.
봤어요.
오케이.
한 대 맞았어요.
나이스. 제가 아마 치료하느라 정신없을 거예요. 양각 잡혀가지고.
두 대 맞았어요.
나는 아무것도 안 보이지.
지금 우리, 우리 쏘고 있는 방향 나무. 낫! 기절! 어, 내 앞에 있다. 저스트 킬! 예. 잠깐, 나 치료.
백이십 방향에, 에스이 백이십 방향에 지금 돌 위에 있어요.
네. 어, 하나 보인다. 백육십오 방향에 사람 하나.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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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위험해.
지금 우리 못 봤어요.
나 쏜다.
어, 잠깐만, 잠깐만. 치료 중.
소음, 소음기, 소음기 썼나 보네?
소음기. 저 소음기.
아, 네, 소음기, 소음기. 아, 저기 있다, 저기 사람 있다.
엎드렸나?
엎드렸어, 엎드렸어. 엎드렸다, 엎드렸다.
자기장으로 가세요, 얼른. 안으로 가세요, 안으로.
네, 안쪽으로 들어가요.
한 발.
확인.
자기장 안으로 들어와!
두 발.
거기 다 바깥이야! 이번 거 맞으면 아파요, 자기장.
오케이.
쟤 뭐야, 스크스야? 아, 나 쏜다.
붕대 안 하고, 아니다. 징크 해야겠다.
한 발.
아, 이제 여기서 안, 아, 이제, 이제 여기서 쟤 안 보인다.
보급상자 많아서 행복하구만.
백오십 방향으로 올라갔어요, 나무 뒤로.
한 발.
네, 잠시만요.
어, 나 쏜다, 누가 나 쏜다.
그거 스크스예요.
확인.
그냥 회복할 수 있으면 회복해. 나무 뒤에서.
아, 쏘.
야, 쟤들이랑 우리 싸움인데, 이제?
그러니까요.
아이씨, 저 위에도 있다.
그냥 이 방향에, 이 방향에 한 큐 있어요.
이 방향이, 아이고.
예.
저기, 저기 높은데.
돌, 돌 뒤에 한, 하나 있어요.
지금도 저기 고지대인데,
그리고 우리 절로 가야 돼. 갈 거면.
나무 뒤로 가지고 다 안 보이네.
뭐냐, 저 있는 쪽 있잖아요. 갈 거면, 갈 거면 지금 가야 되거든요?
네.
저 있는 쪽으로 올라갑시다, 이거. 맞던 말던. 이쪽으로 돌아가요. 여기 자기장 아니에요?
저 나무 뒤에 있을게요, 그냥. 아래측에서.
네.
<sighs> 자기 좀 움직이고 있어요.
얘들이 멍청이 쓰면은 자기장, 어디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 백오 방향, 이 백오 방향. 저기, 살짝, 언덕, 언덕 쪽 올라가고 있었어요, 아까.
오케이. 우리 쏜다.
백이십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 쟤, 쟤 우리 쏜다. 오씨, 다행이다. 큰일 날 뻔했네.
두 발.
둘 기절이에요, 지금. 치료 중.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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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너, 수류탄 던졌는데? 나이스.
괜찮아. 쫄지 마요. 어, 지들끼리 싸운다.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올라가, 빨리!
증거, 증거, 증거.
걔네 한, 한 스쿼드가 저스키, 저스트예요. 저 멀리서 쏘는 애 무시하고.
한 명 발견했어, 한 명 발견했어. 저, 올- 거기 올라가요, 올라가.
어.
그쪽으로 올라가. 저기, 저기 있을 거예요.
아씨! 하나 남았어, 하나! 하나!
나이스.
Nice!
나이스! 와, 치킨이다. <laughs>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야.
아, 이렇게 우리 빡게임하면 이긴다니까.
<laughs>